안녕하세요. 돈줄부동산티비의 윤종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경남 합천 가야산 자락에 위치한 고급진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가격이 메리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땅값 정도 수준밖에 안됩니다. 땅이 굉장히 넓습니다. 전이 이천오백삼십칠 제곱미터, 이천오백삼십칠 제곱미터, 평수로는 칠백육십칠 평에 여기에다가 대지가 오백삼십일 제곱미터 백육십 평이 있습니다. 도합 구백 평이 넘는 땅을 갖고 있는 고급진 이 층 전원주택, 방이 세 개, 욕실이 세 개입니다. 욕실 중에서 핀란드식 사우나 방이 또 있습니다. 아주 고급진 전원주택, 활용도가 많은 힐링하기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가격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잘 지어진 오늘의 전원주택 모습입니다. 앞쪽에 주차 있는 곳이 맹전입니다. 여기 이쪽에 주차를 많이 하셔도 되고 텃밭이 굉장히 넓습니다. 칠백육십일 평입니다. 대지가 백육십 평이고 철근 콘크리트로 잘 지어졌습니다. 튼튼하게. 그리고 잔디가 많이 심어져 있으면 잔디 관리가 힘들어 가지고 이렇게 돌로서 깔아 두었습니다. 벽돌로서. 주변에는 이렇게 꽃나무를 심어 가지고 경계를 해 두었습니다. 방이 세 개, 욕실이 세 개. 욕실 중에서는 핀란드식 사우나가 있습니다. 정원에는 꽃나무와 이렇게 나지막한 소나무 정원수들이 있습니다. 본 전원주택은 에어비앤비에 등록해 가지고 이렇게 농어촌 민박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텃밭이 넓어 가지고 사시면서 농사를 드실 거를 직접 체험 영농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향은 뒤쪽에 산이 있다 보니까 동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원에 다양한 정원수들을 여러 그루 심어 두었습니다. 바베큐 파티할 수 있는 공간과 또 이 층 테라스 공간도 굉장히 멋지게 꾸며 두었습니다. 그리고 현대식 휴게 공간 또 이렇게 마련을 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우측편에 있는 텃밭이 굉장히 또 넓습니다. 그리고 더 넓은 밭이 옆쪽에 또 이렇게 밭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농사를 직접 하셔도 되고 또 텃밭으로 꽃을 키워 가지고 이용하셔도 되고 농작물을 농사를 지어가 직접 이렇게 드실 만큼 지으셔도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관리가 편하게 정원을 꾸며 두었습니다. 주차도 편하고 접근성도 좋습니다. 주변에 아델스코트 골프장도 있고 합천 해인사도 주위에 또 있습니다. 활용도가 높은 오늘의 전원주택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잘 지어졌습니다. 현장 보실 분이나 궁금한 점 전화를 주십시오. 내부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신발장 크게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이제 고급진 자재를 많이 이용해서 예쁘게 현대식으로 잘 지어졌습니다. 안쪽에 안방입니다. 안방은 또 황토로 마감을 해 두었고 안쪽에 주방 겸 거실 한번 보시겠습니다. 거실도 널찍하고 거실에는 또 벽난로가, 예쁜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창은 이렇게 넓게 두어 가지고 밝습니다. 주방 쪽은 식탁을 놓는 공간과 또 싱크대, 그리고 대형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에는 또 세탁실, 다용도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나무로서, 목조로서 마감을 했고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이곳은 세탁실, 다용도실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안쪽에 창고, 보일러 창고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가대기를 쳐서 보일러 창고가 마련이 되어 있고 이렇게 거실이 널찍하게 시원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일 층 거실에서 보는 조망 역시 뭐 좋습니다. 앞쪽에 데크 쪽은 위를 천장을 이제 가림을 해서 비와도 충분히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넓은 거실, 주방, 그리고 안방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황토로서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이곳은 욕실, 욕실입니다. 깔끔하게 욕실이 마련되어 있고 안방의 모습입니다. 벽면을 보시면 황토로서 마감 처리를 해가지고 친환경 건강 웰빙 방입니다. 그리고 화장대 안쪽에 부부 욕실인데 특이하게 핀란드식 사우나실을 하나 만들어 두었습니다. 편백으로 해서 이렇게 사우나 공간을 별도로 마련을 해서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 사우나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그리고 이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에 또 역시 방이, 예쁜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 계단을 이용을 해가지고 올라가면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이 층에 이제 거실 부분과 넓은 이 층의 테라스 부분, 그리고 방, 이 층 방의 모습입니다. 방 측면 쪽으로는 데크를 이렇게 나무 데크를 설치를 해서 테라스로 이용을 하는데 테라스 쪽에서 티타임 가지면 힐링이 절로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방 역시 구조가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욕실입니다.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층에 또 다른 한 방, 붙박이장 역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조성이 되어 있고, 이 층에는 정말 테라스를 넓게 넓게 해놨기 때문에 활용도가 아주 좋습니다. 경치 한번 보십시오. 뻥 뚫려 있고.
가야산 자락 최고급 이 층 전원주택과 넓은 토지 초급매에 관한 세부 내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대지가 오백삼십일 제곱미터와 또 전이 이천오백삼십칠 제곱미터, 그래서 평수로는 대지가 백육십 평, 전이 칠백육십칠 평입니다. 연면적이 백칠십 점 사 제곱미터 넓습니다. 전용 면적 같습니다. 건축 면적은 백이십삼 점 사이 제곱미터, 평수로 계산하면은 삼 점 삼을 나누시면 평수가 됩니다. 층은 총 지상 이 층입니다. 지하는 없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중개대상물 종류는 단독주택으로서 전원주택입니다. 주구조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튼하게 잘 지어졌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공부상은 한 대지만 실제는 여러 대 가능합니다. 세대당 한 대 공부상. 사용 승인일이 이천십일 년도 일월 이십일일입니다. 관리비는 따로 없고 개별 사용하신 요금을 별도로 내시면 됩니다. 입주 가능일은 즉시 입주도 가능하고 협의도 가능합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동향입니다. 뒤쪽에 산, 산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방이 세 개, 욕실이 세 개, 핀란드식 사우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은 황토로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넓은 텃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합천군 가야면 성길입니다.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현장 보실 분이나 궁금한 점 계시면 전화 주십시오. 활용도가 높은 전원주택입니다. 감사합니다.